행성마다 물론 자전 주기는 다 다른데 자전을 안 하는 것에 가장 근접한 행성이 우리 태양계 하나 있어요.
자전을 안 하는, 거의 안 하는.
네, 네, 금성입니다. 이 금성이 좀 되게 신기한 게 태양 주변을 돌고 있는 행성들은 위에서 봤을 때, 북극에서 봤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다 자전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금성만 유일하게 뒤집어져 있습니다. 혼자 시계 방향으로 자전하고 있어요. 금성만. 그래서 회전 방향으로 <laughs> 따지면 남극, 북극이 뒤집어져 있는 거예요. 자전 주기가 몇 시간 정도일 것 같으세요? 금성의 자전 주기.
거의 안 한다고 그랬으니까 뭐.
거의 공전 주기하고 공명으로 거의 그 정도 아닌가요?
재밌는 게 지구 시간 단위로 금성의 자전 주기가 이백사십일입니다. 정말 느리게.
공전 주기가 어떻게 되죠?
공전 주기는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조금 그 볼 것 같아요.
조금 길어요?
아, 예. 어쨌든 같진 않군요. 왜 얘는 자전축이 뒤집혀 있어요? 만들어진 이유가 다른 걸 것 같은데요.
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미스테리 중에 하나인데요. 뭐 여러 가설이 있기는 해요. 하나는 충돌입니다. 뭔가 우리 지구에 옛날에 큰 충돌이 있었던 것처럼 금성도 격렬한 충돌이 있어서 완전 방향이 바뀐 거 아니냐라는 가설도 있는데 요것만으로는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면도 있고요.
빵 맞아서 뒤집어졌다?
또 다른 중요한 가설 중에 하나가 금성의 두꺼운 대기권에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. 금성의 대기권 되게 두껍거든요. 태양에 훨씬 가까우니까 태양의 중력에 바짝 붙어서 금성의 대기권은 고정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원래는 더 빠르게 돌고 있었지만 그 태양의 중력에 고정된 대기권 때문에 자꾸 마찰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완전 반대 방향으로까지 뒤집어질 정도로 천천히 느려진 게 아니냐라고 하는 가설도 있는데,
반론. 만약 그렇다면 자전이 멈출 수는 있지만 방향이 바뀔 수는 없어요.
네네. 아, 맞아요. 그것도 그래서 이게 완벽하게 설명이 안 되고 있어요.
음, 아우, 역시.